자, 이번엔 동물의 숲. 동물의 숲 캐릭터로 동물 차에다가 동물컵에 완벽하다. 동물의 숲 캐릭터의 동물컵 갑니다. 베이비파크. 오, 청룡열차 있어. 자, 가볼까요? 와, 놀이공원이네. 가자. 오케이. 스타트 좋고. 어허. 배경화 뭔가 신나네요. 가자. 와, 이거 코스, 이거 뭐야, 이거? 진짜 너무 쉬운데? 7바퀴를 돌아야 돼? 아, 이거 엄청 짧은 대신 7바퀴를 돌아야 돼. 진짜 정신없는 코스다. 이게 뭐야? 이렇게 짧은 코스를? 아, 유도탄 오고. 와, 이거 완전 난장판이 되겠는데, 이거? 아하! 이거 뭐야, 어느샌가 5등이야, 4등. 이거 더 어려워. 이거 완전 난전이 되죠, 이거? 던져, 다 던져, 아무 때나 던져. <laughs> 이게 원래 순위가 낮을수록 좋은 아이템이 나오는데, 이게 막 순위가 막 섞이다 보니까 아무리 1등 하고 있어도 좋은 아이템에 막 맞을 수 있죠. 저런 거 대포 같은 거. 대포 같은 게 엄청 낮은 순위에서 나오는 아이템인데 옆에 있다가 맞을 수도 있어요. 자, 던져. Sniping. 자, 모르겠다. 그냥 난장판이야, 이거는. <laughs> 자, 지금 몇 바퀴죠? 6바퀴. 번개 맞고 먹물 맞고. 좋았어. 그래도 아직 1등이에요. 자, 파이널 랩. 이 마지막 바퀴 집중해야 돼요. 마지막 바퀴에서 망하는 경기가 되게 많았죠? 저 봐, 대포. 물폭탄 이런 거. 이거 봐, 이거 한 번에 순위가, 와, 와, 진짜 위험했다. 겨우겨우 1등 했네요. 이야. 치즈랜드. 치즈랜드? 왕왕이가 있네.
자, 스타트 부스터 빠세. 오케이. 와, <laughs> 이 뭐야? 치즈 큐브 이거 부셔버리고 싶다. 와, 부실 수 있어. <laughs> 치즈 저거 진짜 맛있게 생겼네요. 가자. 와우. 야, 배경이 다 치즈야. 정말 좋은 곳이다. 아하, 이거 뭐죠? 이렇게. 오케이. <laughs> 봤냐, 저걸 맞추다니. 오, 왕왕이 조심. 아, 깔려버렸다. 아, 야, 방금 말도 안 되는 거 맞춰버렸죠? 아, 이거 너무 어렵다. 저 왕왕이 조심하고. 자, 점프, 점프. 와, 이번도 코스 괜찮네, 이것도. 아하, 사방이 치즈예요. 정말 좋은 곳이다. 가자. 아, 이게 뭐야? 아, 길을 잘못 들었어. 오케이. 아, 2등이에요? 조심해야 돼요. 아, 뭐. <laughs> 날다가 등껍질 맞고 바깥으로 나가버렸어. 장애돼버렸어. 자, 오케이. 쟤랑 같이 있다가 저거 맞죠? 오케이. 난 안 맞고. 우와. 자, 앞이 안 보여. 앞으로 점프, 점프. 괜찮아요. 자, 파이널 랩 집중합시다. 자, 운명의 마지막 바퀴. 야호! 게임하면서 지름길을 거의 발견을 못했네. 이것도 사이로 들어가는 게 지름길 같은데. 자, 오케이. 점프. 점프 간다. 여기서 조심해야 돼요. 아휴. 자, 다시 집중해서 코인 먹고, 먹물 조심해요. 꼭 이 위험한 구간에서 꼭 먹물이 걸리더라. 이 어려운 구간에서. 좋았어. 자, 이걸로 피니쉬인가요? 1등인가요? 그렇지.
잘했다. 네이처 로드. 이야. <gasps> 이야, 진짜 좋다. 이 코스. 완전 대자연 속에 있네요. 이야. 우와, 이 거대한 나무를 오르는 거야? 장난 아니죠? 우와. 지금까지 해본 맵 중에서 최고로 마음에 드네요. 아, 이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자, 어느 길로 가냐? 난 이 길로 가겠다. 뭔 차이야? 뭔 차이야? 오케이. 오, 해요들이 여기 마을을 꾸리고 살고 있네. 저 동킹콩 통은 뭐지? 야호! 자, 여기 제대로 안착해야 돼요. 착륙! 오케이, 물도 있고. 시냇물 따라서. 와우! 워터 슬라이드다. 신나. 아, 진짜 재밌는 맵이네. 그리고 이거 꿀잼 코스. 야호, 야호, 야호. 지름길 발견. 지금 속도 안 나서 떨어지는 거 아니야? 자, 다행히 물폭탄 다른 애가 맞았어. 이야, 되게 좋다. 일로 가자. 안 보여, 안 보여. 오케이. 안 보이지만 갈 수 있어. 이 통 뭐야? 통 부셔버려? <laughs> 부시면 안 되네. 점프. 오케이. 자, 또 재밌는 워터 슬라이드. 가자. 코인도 먹어가면서. 아, 이거 물을 타지, 물살을 타지 빠른 거구나. 아, 어렵네요. 점프, 점프. 좋았어. 이거 성공할 수 있을까? 아, 이거 못 가는 길이네? 아, 지금 코인만 다 날렸어. 우와, 이번엔 이쪽 길로 가봅시다. 이렇게, 일로 가면 코인을 먹을 수 있고, 버섯도 먹을 수 있고. 아하. 통 조심하고, 점프! 네. 이번엔 물살을 제대로 탑시다. 물살 타고 가야 돼요. 오케이. 됐어. 야, 물살 제대로 탄다. 점프, 점프, 점프. <laughs> 자, 지금 누구 따라오는 사람 있나? 지금 누구 따라오지? 이거 던져버려. 오케이. 야, 너 뭔데? 너 뭔데?
자, 마지막 동물의 숲. 저 풍선은 뭐죠? 풍선에 있는 거 어떻게 먹는 거죠? 야, 동물의 숲 마을 주민들이 있다. 너구리도 있고, 늑대도 있고, 고양이도 있고, 다람쥐도 있고. 야오, 좋은데. 동물의 숲. 출발. 오, 이건 뭐죠? <laughs> 야, 떨어져. 우후. 좋아. 아, 이거 날아서 먹는 거야. 야, 먹었다. <laughs> 야, 해변도 있고. 야, 되게 아기자기하네, 마을이. 오, 두더지 조심해야 돼요. 자, 이렇게 한 바퀴 돌았네. 야, 좋다, 마을이. <laughs> 토끼도 있고. 어, 뭐야? 누가 내 아이템 훔쳐갔어. 점프. 자, 다시 또 날아서 먹을 수 있을까? <laughs> 못 먹었어. 이야, 하늘. 하늘도 멋있고. 오케이, 아하. 오케이, 가자. 점프. 그렇지. 어허, 폭탄 뒤로 던져. <laughs> 모르겠고 폭탄 뒤로 던져. 누가 맞든지 간에. 자, 드디어 파이널 랩. 자, 지금 2등이랑 차이 꽤 많이 나죠? 여유롭게 가도 됩니다. 이랬다가 근데 유도탄, 물폭탄 동시에 맞고 또 역전당하는 거지. 와, 여기 뭐지? 누가 저기 감을 던져놨어, 저기다? 이것 봐. 온다. 또 시나리오 <laughs> 또 나오죠, 시나리오. 먹자, 폭탄 먹자. 또 물폭탄도. 아, 이것 봐. 얘들 짰어, 짰어. 와, 어떻게 해서든 나 1등 안 시키려고 마지막 순간에 모든 전력을 다해서 저것들. 자, 조심해야 돼요. 이 코스만 지나면 1등인데. 뒤에 오고 있죠? 저것 봐! 밀쳐야 돼. 밀쳐야 돼. 이 자식아! 아니!
와, 망했어. 트로피 못 땄어. 와, 이런 경우도 생기네요. 아, 이거 역시 마지막에 <laughs> 이게 뭐야. 그래, 뭐, 씨. 다음에 또 하지 뭐. 다음에 한번 더 할게요. 트로피 딸기 위해서. 야, 그거를 역습을 당해? 와, 마지막 순간에. 제가, 오호, 말한 시나리오대로 그대로네요. 아주 마지막에 몰아서 공격을 퍼붓던 이것들이 나를 3등까지 밀치네. 와. <laughs> 야, 내가 저런 활약을 했었어? 바나나로? 결국 2등으로 끝났네요. 어, 아니다. 뭐야? 또 공동 1위야? 2로 눈발이 있나? <laughs> 이것 봐. 우와, 장난 아니죠? 1등은 1등이네. 그래도 공동우승.